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장소는 대구광역시 중구 달성공원로 35에 위치하고 있는 달성공원입니다. 아름다운 경관으로 대구 시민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달성공원에서 항일 독립운동이 일어났었다는 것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일제강점기 당시 항일 무장투쟁단체인 대한광복회가 대구 달성공원에서 창립하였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표지석 하나 없어 많은 시민들이 이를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성공원의 역사적 의미를 드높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만큼 대구 항일운동의 첫 번째 장소 달성공원이 더욱 많이 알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대구 중구 공평로 4길 11에 위치하고 있는 전 대구 형무소터였던 삼덕교회입니다. 이곳은 과거 대구 형무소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독립운동의 성지라고 불릴 만큼 서울 서대문 형무소에 버금가는 독립운동가들의 피와 눈물이 서린 순국 성지라고 합니다. 일상 속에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장소 중 하나였을 삼덕교회가 이제는 좀 다르게 보이시나요? 세 번째 장소는 대구 달서구 월배로 241에 위치하고 있는 태극단 학생독립운동 기념탑입니다. 1942년 일제 치하 시기 대구 상업고에 재학 중이던 이상호 학생이 주동하여 대구공고 경북중 재학생 26명이 민족해방을 목적으로 비밀리에 조직한 독립단체 태극단. 대한민국 항일투쟁 역사의 한 조각인 태극단의 숭고한 애국정신이 이제는 광주 학생운동과 함께 일제치하 학생독립운동으로 평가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대구광역시 중구 남성로 22에 위치한 구 교남 YMCA 회관입니다. 한국 기독교사적 제15호 이만집 목사 38 만세운동 기념지인 대구 3.1 만세운동 기념관보다 구 교남 YMCA 회관으로 더 많이 알려진 이곳은 대구광역시 중구에 있는 일제강점기의 건축물이며 1927년 9월 3일 설립된 일제강점하 국내 최대 항일민족운동단체인 신간회의 대구지회가 활동한 곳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구광역시가 국가적 위기마다 항쟁의 거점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근거가 이렇게나 많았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